아, 그건 내가 해줄게.
불 있죠? 사장님 안 가시면 좀 빼면 되고.
근데 이게 많이 못 드시더라고요. 금방 질리더라고요.
질려, 금방.
이게 기름기가 많아가지고, 예.
1인당 500g 먹으면 10,000원인 거예요.
이거, 무기라님이 이게 장어를,
예. 예. <laughs> 멋진데요? 좀 더 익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크니까 반반씩 잘라가지고, 이거 불이 너무 세, 이게.
예. 예, 맞습니다. 예.
지금 너무 낮춰서 그래, 그죠?
예. 그래갖고 제가 좀 한 1분 있다 그러는데, 제가 성격도 저도
불이 너무 세, 그러니까 불이.
여기는 동전 나오는 거 다 갖고 있어.
급해가지고. 중은 안 타요.
그러니까 불이 너무 세니까, 이 불이, 이거 잘라가지고, 가위로 잘라요.
일단 반 잘라야 되겠다. 잘라가지고.
아우. 아주 둘이가 잘 안 잘려.
조금 이게 불이 좀, 장어 크네, 아주.
장어 크죠?
크네.
저기 식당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커.
엄청 크네.
응. 어차피 식당도 다 양식이야.
양식이 다 양식 같은 거 하는 거야.
아,
양식 아닌 게 어딨냐.
자연산은 비싸.
양식이 아닌 게 어딨어.
예, 넣으셨죠?
예.
네.
이거 있다, 이건.
괜찮아요, 드시면. 근데 송프로님은 제가 방송 보면은 맨날 다슬기라 그래요. 원래 충청도는 올갱이라 그러거든요.
아, 올갱이?
원생이.
다슬기는 이제 원래 바다, 저기, 고동.
바닥
네, 안녕하세요. 장어입니다, 장어. 장어인데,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어우, 불이 너무 세다.
좋은 방법 없나?
껍질은 안 타요. 이렇게.
제비꽃님이 물결표 우리 사장님도 계시네.
말려, 이제 말린다고.
우리 사장님이 누구세요?
아이고, 봐봐, 뜨거워, 안 돼요.
<coughs> 재밌게.
아이, 가만있어.
아, 집게 한번 가죠.
가만있어, 아이, 이거, 그 괜히 고기가 아까워 안 돼. 그거 내가 뭐 준비해가지고.
집게가 있어야 집게가. 네, 집게가 있어야 됩니다.
야, 불 약해진다.
네. <coughs>
야, 이게 흙이 화력이 좋네?
성수 샤메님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강남풀뱀님이 남자아이가.
여자아이가, 뭐, 남자, 여자 따져.
강남풀뱀님이 안녕하세요.
네, 강남불변이 안녕하세요. 아무래도 제가 이게 떨어지면. 아니, 이거 흙 묻은 거 쓰면 안 돼.
야,
접시가 없나, 접시?
이선아, 거기, 야, 이 소금 있어. 소금 좀 지금 뿌려야 돼.
어, 있어.
어? 소금 있어, 여기.
안 보이는데?
여기다 이제 소금하고 이제 양념 여기다 쏘면 되죠, 여기다.
여기 소금 다 있었는데?
아, 고기 있어, 이렇게.
아, 예.
제비꽃님이 누나는 왜 안 왔어요님.
여기 있다, 소금.
자, 여기다 해갖고 이제 이렇게 싹, 이거.
잘 뿌려, 새끼야.
이게,
또, 짜파게티처럼 하지 말고.
아이, 난 욕하는 게 제일 싫다. 하지 마라, 새끼야.
네가 못하니까 하는 거, 새끼야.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새끼야.
왜?
어? 하지 말라고.
바람이 새끼다 했어?
하지 말라고, 임마.
잘해봐, 새끼니까.
에이.
타, 타.
이정훈님이 다 탄다.
예, 타야, 타.
잘 사랑의 탑다리
<laughs>
응, 응.
신돌님이 안녕하세요.
살짝 뿌리면 되나, 이렇게?
송프로 형님 전 운동 중입니다.
예. 아, 이게 여기다가 뿌려야지.
이정희님이 뭐해?
네, 장어입니다, 장어. 예, 소금을 여기다 뿌려야지 소금이 먹어 들어가거든.
아, 안 해?
예, 몸에다가.
이정희님이 답답하구만.
뭐가 답답해? 뭐가 답답하냐고. 누가 그래 답답하다고.
교상이 오라 해서
AI 누가 있어요?
전화로 해줘.
예, 됐어요. 이 안에다만 뿌리면 됩니다.
응.
자, 장어. 자, 장어입니다, 장어.
아이고, 아까워.
이게 불이 너무 세면은 겉에만 타요, 겉에만. 예. 그래서 좀 뭐.
하이루님이 안녕하세요.
교회라 올 거냐?
송프로님.
네, 안녕하세요, 혜련님. 예.
응, 자리 잡았는데.
그렇죠?
유순성님이 만났구먼요.
아, 그래서 못 오냐?
네.
아, 그러면 미리 전화 주지, 짜샤.
모모님이 답답해 하시지 마세요. 전북이 바라지 정부가 니가 너무 좋아.
아니, 야, 교상이하고도 내가 약속을 했거든.
보라색 하트님이 님이 인사했습니다.
근데 내가 교상이 전화번호를 몰라.
허송님이 불이 너무 세요.
네, 지금 불이 좀 세요.
네가 교상이한테 전화해가지고,
제비꽃님이 껍질 있는 쪽으로 구워야지.
네, 껍질 걷어요, 껍질을.
형님 여기 오란다고 얘기해줘.
이정희님이 흰 밑에 접시에 물 받아서 구워보셔요.
여기 밑에, 다리 밑에서 우회전. 그 송프로님
불안납니다.
네, 알고 있어요.
거라고 얘기해줘.
전재돈님이 님이 인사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 교상이 전화번호를 몰라. 아, 여기 유튜브 하시는 송프로님이라고 있어. 내 친구랑. 어. 너 오면 좋은데, 뭐, 내일이라도 와.
네, 초벌로 한 번씩 뭐 구워놓고.
뭐, 튕긴다, 임마. <laughs>
전재돈님이 생선구이 최고이어라.
알아.
그럼, 네, 숯불로 구는 게 맛있습니다.
교상이 전화번호 알아?
숯불로 구는 거. 예, 모든 구이는 숯불구이에요.
내가 전화번호 몰라서 그래.
허송님이 불에 물 좀 부어요.
네, 숯불구이입니다. 숯불로.
그래, 문자로 찍어줘.
제비꽃님이 장어입니다.
네, 장어요, 장어.
전재돈님이 좋아요함.
장어입니다, 장어. 아주 노릇노릇 잘 구워집니다, 노릇노릇. 네, 집게. 아, 저 달려오는 거 봐, 그냥. 더블 캡이 아주, 더블 캡 달려오네. <laughs>
<laughs>
야, 성격이 엄청 급하십니다. 성격이.
반대님이 밤일도 못하면서 뭔 장어를 모모님이 안녕하시단가요.
야, 이 새끼야. 네 애미한테도 가서 얘기해, 이 새끼야. 노래 같은 새끼 같은 그래.
소희님이 님이 인사했습니다. 전재돈님이 스태미너 최고이어라.
더블 맞네, 진짜.
김만두님이 꼬리는 입에 닿네.
<laughs> 사륜인데, 저거?
누가 훔쳐간 거 아니죠?
높은 거 보니까.
밤에 맛 심을 왜 못 써? 이거 안 먹어도 심 써, 이 새끼야.
아, 사륜 차구나.
아니, 뭐, 집게를, 어?
집에 갔다 오신 거예요?
소희님이 오미 장어는 못 참겠단게요.
네, 참지 마세요. 이제 초벌로 한 번씩 구워놓고, 초벌로 한 번씩 이렇게 딱 이제 초벌로 한 번씩 이제 이렇게 구워놓는 거예요, 이제. 초벌로 한 번씩 구우고, 네.
아, 다.
이게 이제 목장갑을 하나 딱 껴야 되는 거야. 목장갑 하나 딱 끼고선, 네, 장어를 이렇게.
아유, 아직 쓸까요?
잘라버리게.
오늘도 달리자님이 장어가 두께가 슴슴하네요.
네, 장어 좋습니다.
소니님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소금을 한 번씩 딱딱 뿌려주고, 네, 이런 식으로.
팬더님이 누구한테 욕을 퍼드려 하시네.
지순아, 기태형이야.
아, 예.
기열한테 네 전화번호 나가고 전화했는데, 저기, 오늘, 저기 이제, 너 장어 꾼다 했잖아.
자, 여기서 방에서 욕하시면 안 됩니다. 방에서 욕하시면 안 돼요.
먹고 가라고.
교수님이 이 형님은 소고기보다 달리기장님에 발언이에요.
그 다리 내려오면은 여기 성프로님이 계신 데 있어. 우회전. 와, 빨리.
또는 우리 쌍님이 이미 인사했네요.
빨리, 이제 시작했다.
네, 안녕하세요.
빨리 와라.
송프로TV님이 50대 부부의 소박한 일상 이야기, 낚시 캠핑 건강요리 해동까지 자연을 즐기며 맛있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소소한 라이프 컨텐츠 방송입니다.
산다수 교산이요. 내가 여기 온다 그랬거든요.
구독과 좋아요로 격려와 함께하세요.
사장님.
그 전화는 해줘갖고 그랬으니까.
예. 그럼.
또는 우리 쌍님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이 쓸데없는 소리 해불면 차단 당한다네요.
이거 양념 뿌려갖고 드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초벌로 한번 구는 거예요.
맞아요.
초벌로.
잘하시네.
초벌로 먼저 한번 싹 굽고.
네, 맞습니다. 예.
또는 우리 쌍님이 너무 보기
맞습니다.
아이, 큰 거 가질랬으면 알 너무 커.
좋아요. 팬더님이 맛있겠네요.
<laughs>
이거, 아이고, 뭐.
정어뽕님이 장어 맛있겠어요.
이 양식이에요.
네, 장어입니다, 장어.
저기, 우룩대교 있죠? 예, 거기 밑에, 거기, 예, 중고시장이라고요?
장어예요, 장어. 네, 장어인데, 이제 여기 구독자분들하고, 예, 우리 구독자 루비라님께서, 네, 장어를 좀 준비 한번 했습니다.
요즘 우리 쌍님이 바베큐 엔조이.
네.
네.
아이고.
양식은 또 커요. 자연산은 보통 이거 뱀만 해요. 뱀. 근데 양식은 커요.
아니, 아까 한번 뿌렸잖아요.
예.
이거 그냥 소금 또 찍어 먹으면 돼.
예.
소금.
<laughs>
아니, 그냥 양념 있어, 이거.
소금 찍어 먹으면 돼. 예.
승승이님이 삼탄가든 장어는 자연산만 있어요.
양념 찍어 먹으면 돼, 이거, 그죠?
네, 맞습니다. 산탄가드는 자연산만 있죠.
이렇게, 이게 이제 두 번째 볼 때 이렇게,
아니, 원래 발라야 되는데, 바르면 양이 모자랄 것 같은데?
예?
아, 또 있습니다. 여기.
아니, 이게 양념이.
여기 또 있습니다. 요.
아니, 그냥
<laughs> 아, 양요?
아, 양념.
양념이. 왜냐면 부스로 씩씩했는데, 모자랄 것 같아. 그냥 찍어 먹는 게 나을 것 같다, 그죠?
그냥 찍어 먹는 게, 아, 그냥 젓가락을 올리고 쑥 발라주면 돼.
아니요, 그냥 바르세요. 괜찮습니다.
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
그 양대로 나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가서 물티슈 혹시 차 있나? 물티슈.
네, 있어요.
예. 나 저기.
제비꽃님이 양념 맛있어.
네, 양념하면 맛있어요.
라디상포하우스님이 멋지게 사시네요. 부럽네요.
네, 인생 뭐 있어? 신나게 달려야지. 인생 뭐 있나? 신나게 달려야지.
짱! <laughs>
여기다 내볼게요.
뭐라고요?
송프로님 덕에 여기 참 삼탄이 유명해졌어요. 많이들.
여행자장님이 오늘 산탄강에서
야, 숯이 조금인데도 화력이 되게 좋네요.
어우, 이게 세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것도 센 거야.
예.
거의 장어는 이제 죽어가는 물로 구워야 되는 거, 숯이.
예.
이제 두 번째 먹을 때는.
예. 그래, 나는 못 올라갈까봐 숯을 하나 큰 거 더 샀는데.
스타보라 SIHER 님이 안녕하세요.
됐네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장어는 센 불로 그러면은 겉에만 바짝 익어버려. 이거 빼버려. 네, 빼고.
형님이랑 비슷한 나이 내일 오십니다, 제 여자친구. 갔습니다. 내일 또 봐야 됩니다. <laughs> 아니, 내가
잘라버려.
여기랑 여기 정암 알죠?
여행자장님이 고등어구이.
정암에다가 내가 땅을 계속 알아보고 있는데,
내가 많이 다니죠? 이 차가 많이 보여.
예. 저도 여기 많이 아는데,
많이 지나다녀, 이 차. 내가 알아.
이게 목장갑을 딱 끼고 이걸 구워야 되는데, 예.
만만치가 알더라고요. 네, 맞아요. 목장갑, 예.
그 누비라님이 준비가 조금 부족한데?
소니님이 인생 뭐 이딴가요? 좋은 사람들과
네.
네, 맞아요.
만난 거 말고 한 잔씩 끌어불면 그게 행복이당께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 준비했습니다. 이 새끼 김치 하나 갖고 왔어요.
그러니까요. 아이고.
그것도 내가 가져오라 해가지고.
야, 이게 가져오래, 그거 가면 가져오면 되지. 뭘 또 말하냐.
내일 제대로 되는 애들 와요.
그래, 내일, 그래.
진짜.
날 그러지 말아라, 그렇게.
친구들끼리 다 재밌어, 그거는.
귀엽네.
아니, 가져오는 대로 가져왔는데 뭘 말이 많냐.
링링님이 누르고 시청 종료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행자장님이 장어 소금구이.
네, 소금구이도. 소금도 뿌렸어요. 소금도 뿌리고, 다 뿌렸습니다.
야, 우선아, 너도 막 휴대폰 하지? 여기 송프로 이렇게 딱 쓰면은 더 있어. 구독 딱 누르면 돼. 알았어? 그러면 여기 사장님이 딱 보여.
지금 안 눌렀어요? 지금 안 눌렀어요?
얘는 몰라요.
뭐 좀 모르죠.
얘는 처음 봤으니까.
아, <laughs> 아니.
매니저님, 나 이거 뭐 들어왔다 냈다 불편해서 조금 열어놔도.
네, 예, 열어놓으세요.
예.
네.
잠깐.
예, 사장님, 여기 장어 빨리 드시고 가세요.
아니, 나 저기, 우리가 친구가 셋이에요. 근데 얼마 전에 친구 하나 죽었어.
예, 예. 아이고.
그래가지고 오늘 사실은 그 애도하는 의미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그래야 또 드시고, 남으면 드시고,
예, 고인의 면목을 비겠습니다. 예.
인사했습니다.
편하게.
그래서 충주 장어는 같이 드시고 가세요.
아니, 드시고, 일단 드셔요.
예.
드셔요. 예. 저희들 이것저것 많이 먹었어요. 그냥 드셔요.
네, 네.
아, 이거 찾아야 돼.
원규님이 장어구이 끝내주네요.
얘 어딨나?
나도 한 잔 먹고 싶네요.
너희, 초학
거기 어디예요?
네, 충주 산탄입니다. 충주 산탄이에요.
3탄.
예, 충주 산탄. 33. 예. 3374 때 3자. 아, 나 아까도 어떤 놈의 새끼가 자꾸 3자라고. 내가 3탄이면 3탄이야, 그냥. 그 발음이 안 되는 거 어떻게 그거는.
아이, 게장이 3탄이 되는데 말이야.
예? 발음이 안 되는 게.
네가 무슨, 뭐,
까불고 있어.
내가 이 아줌마한테 싱싱한 걸 달랬더니 큰 걸로 준 것 같아.
좀 크네, 장어가.
장어 또 큰 게, 또 양식도 큰 게 맛있어.
난수건님이 화면 독촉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멤버십 가입으로 한층 더 가까운 사이가 되어요.
네, 감사합니다. 가까운 사이에.
이기훈님이 구독 좋아요 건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이거 제가 다 씻어왔어요.
그러니까.
깨끗하게. 예. 너 깨끗하게 씻은 거 맞냐? 나 수도과 가기 존나 귀찮아하지만.
깨끗이 씻어왔어, 진짜.
알았어.
여기까지 하면 이제 아무도 못 댕겨.
원희님이 마구개들 바쁘세요.
왜 되는 거요?
너무 멀어서 못 가네요.
아니야, 아니야, 전혀.
아, 그러세요? 네, 다음에 한번 오세요.
친구야. 내가 그렇게, 네?
다음에 한번 오시면, 네, 제대로 같이 자리 한번 하시죠.
대충 할 놈이 아니잖아. 아유, 야, 내가 누군데?
저어생님이 왜 삼탄산만 가요?
누냐?
팔탄도 가보세요.
네, 알았어요.
오, 초벌 맞아.
자, 이제 여기다 소스를 다 따라갖고, 이제 따라갖고, 이거 생강도 여기다 딱딱하게 따라놓고, 생강도 따라놓고, 이거 뭐, 손발이 안 맞아가지고, 이거.
예. 네, 맞습니다. 오.
이제는 문 닫습니다.
좀 가위가 있어야 되겠네.
가위, 내가.
야, 유선아, 가위 아까 있어.
대구총알집 토끼님이 아상어요.
여기.
가져왔어.
예, 거기다 다 쏟아요.
여보.
많은 걸, 이거 두 개짜리가 있었고.
고향어멍멍이골사님이 형님은 또
아, 찍어
저거에 딱
어디세요?
먹어도 돼, 이거. 아, 맞아. 하나를.
그래서.
땅콩님이 안녕하세요.
지금 저녁에 가서 먹고
송프로님.
네, 안녕하세요.
있고.
땅콩님. 자, 우리 오신 분들, 자, 오늘 불금입니다. 불금. 자, 오늘 불금 저녁 식사 맛있게 해드시고요. 자, 남은 시간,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자, 여기는 산타입니다. 산타.
자고 갈 거야.
고향어멍멍이골사님이 키키키키키.
사람 많아요.
태양님이 이미 인사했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가야 돼요. 복숭아 따라.
아이고.
복숭아 이제 지금 나오는 게 있어가지고.
고향어멍멍이골사님이 형님 술은 있으세요?
따가고 좀 갖다 드릴게요.
네, 술 마십니다.
갔다가 이제 또 올 거예요, 일로.
네, 술은 많아요. 네, 술은 많습니다.
복숭아 이것인가요?
태양님이 안녕하세요.
예. 저는 이게 7월 달에 따는 거, 8월 달에 따는 게 이렇게 있어요.
자, 이것도 고기 한번, 고기 한번 따서.
이게 8월 달에 따는 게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해보고
신홍님이 구독자님이 사오셨나봬요.
네, 우리 루비라님이 사셨습니다. 굵은, 야, 얘는?
응모레 응모레님이 안녕하세요.
이게 자연산이면은, <laughs> 그래서, 그죠?
와우 장어 드시네요.
돈을 봐야지.
땅콩님이 오상어 드시네요.
네, 장어 먹습니다.
저기,
땅콩님, 장어 먹어요. 장어 먹고 힘 한번 쓰겠습니다. 네, 장어 안 먹어도 힘 다 했어요.
이거 좀 더 잘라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잘라.
장어가 워낙.
땅콩님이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장어가 워낙 커가지고. 자, 이제 거기도 딱 좀 치워버리고, 좀 깔끔하게, 저 테이블을.
됐어.
너 잘 뿌리고 있는 거야?
태양님이 화됩니다. 키키키키.
니나 잘하세요. 이 새끼 짜파게티 끓인 거 보니까 그냥 완전. <laughs>
야, 그만 갈고라.
아우.
그만 갈고, 또.
음모레음모레님이 힘나시겠어요.
네, 맛있습니다.
고향 한번만 해볼까님이 뒤에 더 장어 꼬리 좋아해요. 키키키키.
생강,
아, 꼬리 좋아요? 네,
신농님이 힐 보유 송프로님 모양 좀 하시겠네요.
네, 오늘 모양 좀 하겠습니다.
꽃님이 장어 하나만 정우 맛보게.
아, 이거 안경을.
이거는 생강 거야?
그 생강도 올 거예요, 아마.
음모레음모레님이 저도 오늘 먹었습니다.
예, 예.
형 여기다
예. 생강도 올 거예요, 예. 예.
더 하나 내버렸어, 있어. 멸치 이것만 바닥에 버렸다가
네, 멸치면 돼, 내 싹 추가하면 돼.
야, 이거, 뭐가 잘못됐어요.
뭐야?
시청자가 안 올라가네.
원샷 빨라스 WERHL 송프로 덤덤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진짜 나오나?
지금 이것만 나오고
장어는 콩팥 시원하네요.
이거만 나오고 있어요.
물장어.
조금만 올려요. 보이게.
아니, 지금 저,
네, 됐어, 됐어. 아유, 잘 나와.
예, 저 빨간 게 무궁화호지.
예, 무궁화호. 내가 한번 더 탔잖아, 무궁화호.
새마을로는 옛날 팔았었는데, 그죠? 예.
신승희님이 송프로님 못하시는 게 없네요.
그 터널 엄청 길어요.
멋지십니다.
내가 그 터널에 마주오는 기차에 신장 법인 줄 알았잖아.
마당동지 님이 안녕하세요 님님.
아, 예, 터널 엄청 길어요.
이게 방송, 이 터널 이게 찍고 있다가.
원샷 빨라스 WERHL TV님이 지금 뭐 드십니까?
예. 터널 엄청 길어요.
저녁 뭐 드세요?
네, 장어 먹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손가락 안에.
장어 먹어요. 네.
꽃님이 덤덤님 없어.
네, 던던님은 집에 있습니다. 아, 이거 제가 지금 얼굴이 안 나와가지고.
여기 영화 촬영했었는데.
마당동지 님이 덤덤님은 안
예, 영화 촬영했어, 여기.
여기 아니야, 임마.
계세요.
저기야, 백운님.
그게 뭐였지?
아니, 여기,
아, 여기, 여기.
아, 여기 아니야, 임마.
아니, 여기서 했어.
아유.
그때 주인공이, 그걸
나 돌아갈래, 그거는, 저기야.
백운요, 백운요.
하잖아요.
백운님.
그거 말고,
백운요, 백운요.
에른님, 에른님.
저도 어제 콩어 드시는 거
정말 내가 잘 알지,
중학교 때는
보고 똥 먹으러
거기는.
얘기하는데, 그때,
왔는데 장어 똥 먹으러 가야겠네요.
그때가 박하사탕이었다고요?
네, 또 드세요.
아니. 그때 여자 주인공이 누구냐면, 금보라.
아,
금보라 막 데뷔하고 나왔을 때.
아.
그 뭐 야한 영화인데?
아니요, 6.25.
<laughs> 야, 그 뭐.
그래가지고, 기차를 저기다 세워놓고, 기차가 못 간다
아, 송프로님 이제 안 드세요?
아니, 좀 다 굽고, 다 굽고, 초벌 다 구워놔야 돼.
그래가지고, 기차를 막 밀고, 그런 걸 찍고, 또, 기차 위에 탔는데, 그래 한 명 다쳤어.
마당동지 님이 평생 장어 드시고 힘내세요.
그 고드름이 겨울에 했거든. 고드름이, 그러니까 옷도 칼라는 안 돼.
네, 고맙습니다.
다 이제 유교 그거니까
아,
홍상길 산인신상쟁님이 남자아이가 아주 좋아요 화이팅입니다.
그거 있고, 걔다 밧줄 다 이렇게 해놨어. 그래갖고 위에가 애들, 어른들은 위에가 타고 있어서 지금 꼭대기 이러고.
네, 아주 좋습니다.
아, 여기 동네 사람들?
아, 제가 이게, 네, 오늘 지금 소통이 안 됩니다.
내가 그때 보고 5,000원 받았어.
소통이 안 돼요.
<laughs>
예, 소통이 안 돼가지고, 네.
음모레음모레님이 이프로님 계시나요?
네, 2%님 계시면 돼요. 네, 2%.
네, 안녕하세요.
자, 2%.
님이 계신가요?
자, 2%님 계시면 돼요.
신승윤님이 영화 제목 박하사탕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박하사탕. 나 돌아갈래.
장어는 남자한테 허벌나게 부탁해요.
근데 그 영화는 못 봤어.
설경구 나오네.
아니, 우리 중학교 때 고등학교
네, 서영구 씨 나오는 거예요.
아.
때 그때 방이들은 어떻게 했냐면은, 방이들은 구명하니까 방이들은 기차 옆에 매달려가지고 가는 거지, 실제로 사람. 방이들, 젊은 애들은.
군복 입고. 저도 마지막 방 나왔는데.
어, 아니, 그, 옷 줘가지고.
바지 너 면제지?
금모래음모래님이 대장님, 안녕하세요.
이 새끼야.
네, 안녕하세요.
너 군대 어디 나왔는데?
지금, 그러니까 이게, 네, 방송이 안 된다.
어? 어?
이게 지금, 예, 지금 인사를 해도 인사 못 받아주기 때문에.
뭐라고? 수비가 어디야?
자, 제가 여기서, 네, 이게 지금 방송이 안 돼요. 네, 방송이 안 되고 해서,
금모래음모래님이 장어 한번 대접해야 하는데.
네, 그러니까 제가 이게 소통이 안 됩니다.
대장님이 산탄인가요?
네, 산탄이에요. 아, 제가 이따가 방송을 다시 시킬게요. 네, 지금 여기서는 지금 소통이 안 됩니다. 지금. 네, 제가 이따 방송을 다시 시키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금모래음모래님이 다슬기 잘 먹었습니다.
네.